안녕하세요. 꾸기골프의 조경국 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지난 두 영상에 이어서 드라이버 레슨인데요. 혹시 앞선 두 영상을 시청하지 않았다면 꼭 시청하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앞선 두 영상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두 영상을 잘 봤다면 오늘 내용도 이해가 빠르고 확실히 몸에 받아들이는 속도가 빠르실 거예요. 앞선 영상에서 했던 내용들을 조금만 되짚어 보면요. 제가 어드레스를 가르쳐 드렸고 백스윙 시 주의할 점, 다운스윙 시 주의할 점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일단 어드레스를 섰을 때 양발을 여는 것을 추천드리고 너무 좁게 서기보다는 조금 더 널찍하게, 그리고 백스윙 때 하체가 밀려서는 안 되고 오른쪽 엉덩이가 올바르게 회전이 되고, 그리고 이때 헤드를 낮고 길게 보내는 게 아니고 헤드부터 먼저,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잘 서고 헤드부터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오른 엉덩이 회전, 이렇게 백스윙을 만들고 다운스윙에서는 팔을 아래로 잘 내려주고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팔을 아래로 잘 내려주신 다음에 헤드를 공 쪽으로 잘 던져주는 동작까지, 그리고 이렇게 피니쉬를 하는 동작까지 제가 레슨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비거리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어떤 동작을 해야지만 좀 강한 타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가진 힘보다 멀리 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어드레스부터 서볼게요. 어드레스 배운 대로 서고 백스윙도 오른 엉덩이를 충분히 돌리고 코일링을 만들어 주세요. 네, 이제 제가 저만의 멀리 치는 방법은 저는 다운스윙 때 오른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오른손을 사용한다면은 찍혀 맞거나 앞쪽으로 헤드가 쏟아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운스윙 때 오른손의 개입이 거의 없고 최대한 그대로 내려놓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최대한 오른손의 힘이 빠지면 다운스윙 때 아래로 내려놓기 좋을 뿐더러 그리고 헤드가 던져지기가 굉장히 수월해요. 만약에 오른손이 강하다면은 헤드가 잘 안 던져지기 때문에 저는 오른손의 힘 빼는 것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식으로 멀리 보내는 것을 좋아하냐면 내가 너무 때린다는 느낌보다는 최대한 이런 식으로 휘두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쉽게 얘기하면 맞기 직전에 스피드가 빨라야 공을 멀리 칠 수 있는데 이때 너무 끊어서 때리면은 그 다음에 속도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백스윙을 들었으면은 약간 임팩트 존을 너무 생각하지 않고 한 번에 피니시까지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저는 거리를 한창 늘릴 때 오히려 너무 타격을 하는 느낌보다는 헤드를 던져서 피니시까지 가주는 연습. 이제 백스윙을 들고 초보자분들은 너무 이렇게 끊는 연습을 하는 것보다는 피니시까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휘두르는 연습을 해주세요. 네, 여기 뭐 내려오는 길 임팩트 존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항상 백스윙을 들고 이 다음 동작이 임팩트가 아니고 피니시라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들고 이런 식으로, 네, 저는 이렇게 치면서 거리를 많이 늘렸는데요. 그래서 내가 아직은 구력이 짧거나 아니면은 임팩트가 너무 잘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면은 터치가 잘 안 나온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한 번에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비거리가 좀 쉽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오른손의 힘을 빼라, 그리고 때리기보다는 한 번에 스윙을 가져라, 이렇게 기본적인 걸 가르쳐 드렸는데요. 이게 다가 아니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잘 들고 이렇게 오른손의 힘을 빼서 한 번에 이렇게 휘둘러 주고 있어요. 이렇게 휘두를 때 쉽게 얘기해서는 임팩트 이후에 헤드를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비거리가 한 번 더 증가가 되는데요. 일단은 비거리가 안 나가는 경우는 헤드가 임팩트 이후에 내가 멀리 뻗으려고 그러면 공이 굉장히 안 나가요. 여기 옆에서 봤을 때 임팩트 이후에 클럽을 타겟 쪽으로 멀리 뻗으려고 하면은 공은 절대 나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어떤 느낌으로 해야 멀리 보낼 수 있냐면, 이렇게 공이 헤드가 던져져서 공이 맞은 다음에 헤드가 최대한 위쪽으로 빠르게 넘어와야 돼요. 공이 맞은 다음에 위쪽으로, 최대한 위쪽으로 넘어온 다음에 여기서도 끝이 아니고 헤드가 멀리 뻗는 게 아니고 위쪽으로 빠르게 올라온 다음에 이걸 이제 왼손을 보다시피 recocking이라고 하죠. 백스윙 때 한번 코킹 일어나고 임팩트 이후에 헤드가 올라오면서 코킹이 한 번 더 발생하는데요. 여기서 쉽게 얘기하면은 클럽을 좀 밧줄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둘러 넘길 수 있어야 돼요. 네, 여기서 보시면 잘 보이는데 백스윙을 들고 던지고 그리고 헤드가 밧줄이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둘러 넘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멀리 뻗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둘러 넘겨야지만 멀리 칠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백스윙을 들고 가볍게 내려놓으면서 네, 이런 식으로 확실히 약간 채찍처럼 채주는 느낌이 있어야 멀리 보낼 수 있는데요. 내가 채지 않고 밀어준다면 공은 멀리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야지만 확 채면서 멀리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오른손의 힘이 강하면 채주는 힘이 진짜 약해요. 왼손보다 오른손이 강한 골퍼들을 보면은 진짜 냅다 찍거나 아니면은 헤드가 잘 떨어져도 그 다음에 이거를 확 채지 못하고 클럽을 둘러매지 못하고 그대로 밀어 올리거나 뻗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치면 비거리가 좀 감소될 수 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멀리 치려면 손목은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고 오른손의 힘은 굉장히 약하고, 그리고서 헤드를 던지면서 이제 피니시까지 한 번에 갈 건데 이때 이런 식으로 둘러매준다는 느낌. 옆에서 보셨을 때 임팩트 이후에 손이 나오는 게 아니고 헤드만 위로 올라와서 recocking이 되고 마지막에 왼손을 한 번 더 채서 이렇게 넘겨주셔야 돼요. 빠르게 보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정면에서 한번 보실게요. 손목 부드럽게 움직이고 헤드 던지면서 확! 네, 이런 식으로 좀 밧줄 다루듯이 둘러매야지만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드라이버 스윙을 어떤 느낌으로 하면은 멀리 칠 수 있는지 가르쳐 드렸는데요. 혹시 내가 임팩트가 너무 약하거나 가운데가 잘 안 맞거나 아니면은 팔로스루에서 휘두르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휘두르는 느낌이 나지 않고 자꾸 끊기거나 미는 느낌만 난다면 일단 오른손 힘을 굉장히 많이 빼야 되고요. 그리고 손목을 많이 부드럽게 두세요. 손목을 많이 부드럽게 두고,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쉽게 얘기하면 팔을 뻗는 게 아니고 헤드를 빠르게 넘겨주세요. 최대한 임팩트 이후에 네, 헤드를 둘러맨다는 느낌으로, 쉽게 얘기하면 클럽이 좀 각목이 아니고 밧줄이란 생각으로 부드럽게 갔다가 네, 이런 식으로 밧줄을 좀 채주는 느낌이 있으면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제 드라이버를 제가 3편 정도 진행을 했는데요. 만약에 내가 드라이버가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1편부터 오늘 영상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